가성비 때문에 멀리서들도 많이 오시겠어요.
아, 아침에 새벽에 한 네 시쯤 전화가 왔어요. 이제 출발합니다 그러시는 거예요. 이제. 아, 예. 근데 그래가지고 한 열 시 넘어서 가고 있는데 차가 막혀요 그러시는 거예요.
예.
아, 예, 알겠습니다 그랬더니 한 열두 시쯤 오셨는데 거제도에서 오는데, 예, 거제도에서 오시는데 거제대교에서 타자마자 전화하셔서 오시다가 이제 서해안고속도로에서 막혀서, 예, 예, 힘들었다 <laughs> 얘기를 하시더라고요.
거제도에서요? <laughs> 아, 막혀가지고 올라오는 게, 와,
아주 그 손님한테는 이제 너무 멀리 와서 저희가 이제 서비스로 좀 해드리고 금액도 기름값도 빼드리고 있어요.
예.
<laughs> 정말 너무 감사해가지고, 예, 진짜 이거는 일이 문제가 아니라 저는
어, 와. 업체에 대한 엄청난 신뢰와 거제에서 김포까지 올 정도면 완전 땅 끝에서 끝을 지금 온 건데.
예, 맞습니다. 가지고 와, 진짜 사장님 너무 감사하다고 그래가지고 금액도 할인해드리고 다른 서비스도 해드리고 식사까지 다 제공해드리고.
예. 오늘은 오빠차, 와, 벌써 네 번째 영상이네요. 예. <laughs> 휠 복원 업체? 전문 업체? 저는 몰랐는데 제 주위의 사람들은 다 알더라고요. 그러니까 제가 모르는 샵들이 진짜 많아요. 구독자분들은 여기 오셔가지고 뭐 휠을 복원하신 분들도 꽤 많고, 좀 약간 복원 맛집? 예, 휠 도색 맛집이라 하더라고요. 아, 제가 생각보다 모르는 맛집들이 너무 많네요. 네, 오빠차 샵 네 번째 소개 영상입니다. 아, 근데 오늘은 뭐 그냥 샵 소개 영상뿐만이 아니라, 어, 여기 에스엘케이 요거 <laughs> 예, 에징에, 에징에 에스엘케이 오에이엠지 있는데 요것도 지금 휠이 상태가 안 좋아가지고 그러니까 복원을 맡길 겸 해가지고 업체를 방문을 했습니다. 먼저 한번 휠 상태를 한번 보여드릴게요.
앞에는, 앞에는 여기 주차 기스, 뭐 그냥 일반적인 이렇게 기스가 있고요. 스크래치가 있고, 이제 후면 쪽이 좀 심하더라고요. 예, 후면 쪽을 보면은 어, 여기 좀 심해요. 예, 많이 심하죠. 아, 그리고 반대편. 아, 반대편도, 예, 중간중간 이런데, 예, 스크래치가 좀 심합니다. 아, <laughs> 진짜. 한번 앞에 볼까요? 예, 여기도 아, 심하네요. 그러니까 전체적으로 지금 휠이, 예, 매우 안 좋아요. 도색을 할까 아니면은 그냥 복원을 할까 고민을 하다가, 예, 차라리 저는 좀 약간 순정 그 상태를 좀 좋아하다 보니까 저는 약간 복원을 하고 싶어가지고. 예, 안녕하세요.
예, 안녕하세요. 저희는 김포 그 스카이휠이라는 곳이고요.
네.
저희는 일반적으로 이제 휠 복원, 그 다음에 커스텀이라고 해야 되죠.
네.
왜 그러냐면 뭐 다른 색으로 이렇게 체인지를 하는 거기 때문에 뭐 커스텀 작업이라고도 할 수 있고, 그리고 두 번째 같은 경우는 이제 이게 커팅, 복원 다 뭐 휠 타이어에 대해서는 다 하고 있으니까.
네. 어.
예.
아, 이게 지금 보면은 색상이 요건 약간 카멜? 어, 이거 모르는, 약간 그린색.
예, 요거는 카멜레온, 저희가 지금 많이 하고 있는 카멜레온 색이고요.
어. 아, 약간 보라색 느낌도 좀 나고 녹색 느낌도 좀 나고 이렇게 좀 펄이도, 펄감도 되게 많이.
예, 예. 예, 예. 햇빛에서 한번 보시면, 잠시만.
네네. 아유, 아유, 감사합니다. 또 번, 번거롭게.
아, 아니, 예. 아닙니다.
밖에서 보니까 이게 또 보라색 약간 퍼플 느낌도 좀 나고.
예. 와인빛하고, 이게 이 휠이 누워 있어서 그렇지, 이렇게 세워져 있어서 이렇게 굴러가면 햇빛에 따라서 이렇게 이제 그린, 이제 와인, 그리고 블루 이렇게 세 가지가 나오고, 기본 베이스는 블랙이기 때문에 이렇게 해가 떨어져 있고 이제 어두웠을 때는 그냥 블랙처럼 보여요.
네. 와. 예. 예. 아,
완전히 이제 와인빛.
아, 예, 여기는 또 와인빛으로 또 이렇게 보여요.
예, 예,
보라색으로 퍼플 느낌도 좀 나고.
예,
구독자분들이나 이제 이거 영상을 보는 회원분들이 많이 궁금해 하실 텐데, 가성비 맛집이라고 전 소개를 받았는데,
예, 예. 예, 예. 저희가 기본적인 비용은 이십팔만 원이에요.
아, 내 짝이에요?
예, 이십팔만 원부터 시작을 하는데, 어떤 부분에서 이십팔만 원이고 삼십육만 원, 사십사만 원, 요거는 삼십이만 원.
아, 네. 아, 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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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요게요?
예.
이게, 이게 삼십, 한 짝이 아니라 네 짝이 삼십이요?
예, 지금, 예, 네 짝에 삼십이만 원.
뭐 해드려요.
아니, 이렇게 이쁘게 하는데 이게 삼십이만 원이라고요?
예.
대박인데? 아, 이게 복원을 좀 하고 싶거든요.
제가
근데 상태가 좀 어떤가요?
예. 아, 요거는 뭐 이쪽에 보시면 이 컬러 도장면은 괜찮고요.
네. 네. 네.
겉에 다이아몬드 커팅면만
네. 뒤에도 꽤 심하거든요. 어, 이런 것도 다 복원이 될까요?
어, 예, 다 가능합니다.
아, 그래요?
예, 이렇게 커팅만 하면은 아주 깔끔하게 됩니다.
아,
커팅하고 클리어하고, 금액은 커팅하는 것들은 이십팔만 원, 단순한 것들은 이십팔만 원, 그 다음 일반적으로 저희가 아무리 심해도 오십만 원을 넘기지 않고 제일 미니멈이 이십팔만 원부터 삼십육, 사십사 그 정도 선에서는 다 끝나요.
네. 어, 모는, 많은 분들이 제일 궁금해하는 게 금액하고 진짜 before after를 많이 궁금해하실 것 같아가지고 제 차도 이렇게 맡길 겸 해서 한번 왔거든요.
예.
오늘 그러면 제 차 좀 잘 좀 부탁드리겠습니다.
아,
아, 아닙니다, 아닙니다. 예, 잘 좀 부탁드리겠습니다. 혹, 보통 시간은 한 얼마나 걸릴까요?
예, 예, 알겠습니다. 보통 저희가 오전 아홉 시에서 열 시까지 차를 입고를 하면 저녁 여섯 시에서 일곱 시 모두 출고를 가능하고요.
네.
저희가 인원이 적다 보니까 하루에 할 수 있는 양이 딱 정해져 있어서 예약만 하시면 일반적으로 그냥 다 당일 출고해드려요.
네. 네. 아, 당일 출고.
그리고 품일들을 되도록이면 껴드려요.
네. 그렇죠. 아, 아, 급하신 분들은, 아,
그러면 예, 그러니까 저희도 없는 차들, 쉽게 말씀드리면 뭐 벤틀리라든지 뭐 그런 없는 차들은 이제 못 뽑아드리고, 뭐 비엠 벤츠, 뭐 일반적인 E클래스, S클래스 일반적인 차량들은 저희가 대품을 꽂고 출고해드려요.
예. 예.
그러면 임시로 가셨다가 일 보시고 저녁에 오시면 이제 완성품을 끼시게 되는 거죠.
네. 아, 어, 좋네요.
아, 예.
아, 와, 예약들로 가득가득하죠. 역시 유명한 샵은 다르네요. 와, 샵이 저 솔직히 말해서 너무 깔끔해서 <laughs> 놀랐어요. 지금. 어, 샵이 어, 되게 깔끔한데요? 여기가 이제 약간 휴게실 같은데, 어, 와. 원래 여러분들도 뭐 정비소를 많이 가보시면 알다시피 이렇게 깔끔한 휴게소가 <laughs> 잘 없습니다, 생각보다. 예. 근데 정말 깔끔하시네요. 정리가 잘 돼 있네요. 예, 더 충격적인 거는 이제 제 차에 이제 휠을 빼려고 하는데 타이어를 교체한 지 두 달밖에 안 됐는데, 예, 벌써 타이어가 철심이 나오려고 그래요. <laughs> 와, 미치겠네요. 이거 누가 보면은 제가 맨날 어디 가가지고 공터 가서 원돌이 하는 줄 알겠네요. 와.
여기 이제 레이저로 스캔을 하는 거예요.
네. 아, 스캔을요?
예, 예.
아,
그래야지 이 휠의 형상에 따라서 정확한 데이터 값이 나오기 때문에 영 점 영일 밀리미터.
아, 영 점 영일 밀리미터요?
예, 예.
와. 제 지인분이신데요. 여기서 일전에 휠 복원, 복원이랑 도색 같이 하신 거죠?
같이 했죠.
아, 어, 얼마 주셨어요?
저는 이십팔만 원.
이십팔만 원? 이거 십구 인치잖아.
십구 인치여도 뭐 블랙 유광은 이십팔만 원 받더라고요.
아, 진짜요? 오, 이거, 이게 이십팔만 원짜리라고요? 복원에 이거 유광 도색까지 해서?
네. 주차 기스 복원, 그리고 도색.
예. 네. 아, 진짜로? <laughs> 아, 내 짝에?
네 짝에.
와, 미쳐. 와. 근데 괜찮은데, 퀄리티?
아, 가성비로는 좋은 것 같아요.
그쵸. 그러니까 아마 이제 보통 좀 유명한 업체들 같은 경우는 한 대분에 보통 한 백사십만 원 정도 하는 데도 있고.
거의 백만 원 돈 하니까.
대박이네. 와, 여기 혹시 좀 뭐 까지거나 그런 데 좀 있어요? 어, 네, 도색하고 나서.
도색하고 나서요? 아니요, 그건 전혀 없어요.
전혀 없어요. 아무래도 좀 약간 우리 또 뭐 좀 그런 거 궁금하신 분들 있잖아요. 또 싼 게 비지떡이다. 그래서 뭐 그런 건 없나 봐요, 따로.
아, 뭐 퀄리티가 엄청 뛰어나진 않지만 그래도 이십팔만 원, 뭐 삼십육만 원이라는 금액을 생각하면은 훌륭한 것 같아요.
네. 어, 대박이다. 와. 네, 여러분들 이게 이십팔만 원짜리. 저는 솔직히 말씀드리면 저는 괜찮은 것 같아요. 물론 뭐 이제 이거는 사람마다 그 기준치가 다 다르긴 한데 저는 이십팔만 원에 이 정도면은 정말 괜찮은 것 같아요. 오, 좋다. 네, 지금 시간이 네 시 정도 됐네요. 열 시 정도에 왔으니까 한 다섯 시간 정도 지났네요. 근데 거의 다 이제 코팅까지 다 끝나고, 예, 이제 말리는 중이라고 하는데, 예, 어, 심심하네요. 아, 끝났나요?
예.
아우. <laughs> 와.
와, 이거 완전 새 건데요?
예.
와.
밑에서 이렇게 보시면 이렇게 저희가 두텁게 많이 올려드리기 때문에 클리어층을 빗방울 맞아도 벗겨지거나 그런 일.
네네네. 네네. 아, 예, 예. 느끼, 네네. 아, 근데, 와. <laughs> 이게 원래 여러분들 보면은 뒤에가 진짜 심했거든요. 어. <laughs> 와. 와, 대박이네요. 와. 와. 와, 제가 이거를 진짜 원래 가-, 가지고 왔을 때 휠이 완전 엉망이었는데, 아, 대박이네요. 그래서 한번 좀 이따 차를 다시 한번 이제 날, 밝은 데 가서, 예, 보여드릴게요. 아, 지금 보게 되면은 <laughs> 휠이, 와, 이게 새 거가 됐어요. 근데 이게 지금, 지금 이제 십팔 인치에다가 뭐 여러분들도 많이 아시다시피 다이아몬드 이제 커팅 휠이라 그래가지고 여기 표면이 이제 이런 식으로 돼 있는데 요거를 이렇게 네 짝을 이렇게 다 수리를 했거든요. 사장님, 요거는 혹시 비용이 한 얼마나?
아, 요거 다이아몬드 커팅 같은 경우는 이십팔만 원입니다. 기본.
어, 이십팔만 원이요? 보통 다이아몬드 커팅은 좀 약간 까다롭다 그렇게 알고 있는데.
예, 저 아니요. 저희는 다 일괄적으로 다 똑같이 받아요.
아,
다이아몬드 커팅만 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는 이쪽 안에 보시면 이렇게 좀 오염도가 이전에 타던 게 이렇게 오염도가 있을 거예요.
네. 네네.
근데 커팅만 복원하기 때문에 이런 거지, 만약에 이제 예를 들어서 풀 작업을 하신다 그러면 안에 도장, 겉에 도장, 다이아몬드 커팅 이렇게 하게 되면 이제 금액은 올라가겠지만 이 정도만 해도 저희가 생각했을 때는 뭐 일반적으로 주행하시거나 뭐 좀 민감하신 분들도 이 정도면,
네. 네. 근데 이거, 와, 진짜 감사합니다, 사장님.
아, 별 말씀이요.
제가 하-, 할 말을 잃었네요.
<laughs> 아닙니다.
아.
저희가 딱 월요일부터 토요일까지 근무를 하고 일요일은 쉬거든요.
네. 아, 네네.
예, 그래서 그 예약 시간만 미리만 해주시면 저희가 그때그때 다 해드리니까 그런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.
네, 알겠습니다. 아, 알겠습니다.
네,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 네, 네. 저쪽에 보이시나요? 오빠차 저기 판넬. 아, 위풍당당하죠. 예, 제 오늘은 에스엘케이. 예, 이렇게 한번 제 방문도 하고 제 차를 한번 이런 식으로 넣어서 한번 복원을 해봤는데, 뭐 선택은 소비자의 선택이시겠지만 저는 솔직히 이십팔만 원에 이 정도 퀄리티를 기대를 안 했다면은 약간 좀 거짓말이겠지만 솔직히 금액 대비 말도 안 되는 퀄리티가 나왔어요. 진짜 이거는 와, 오전 열 시에 도착, 거의 한 열한 시에 작업을 시작을 해가지고 지금이 오후 다섯 시거든요. 그러니까 한 다섯 시간, 여섯 시간 정도가 걸렸는데 아침에 맡겨가지고 이렇게 오후에 차를 찾을 수가 있다는 그런 또 뭐, 뭐 메리트도 있고, 그리고 거기에 대한 시간에 비해서 금액도 많이 저렴하고 이렇게 퀄리티까지 좋아버리니까 가성비 깡패 업체네요, 진짜. 여기는.
김포에 있는 이제 스카이휠에서 예, 어, 네 번째 예, 영상을 찍었고요. 다음에 또 튜닝 맛집을 찾아서 다니겠습니다. 예, 다음 영상도 기대해 주세요. 안녕히 계세요.